네, 이번에는 집을 사게 되면 제출하는 자금조달계획서가 있는데 실제 누가 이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주위에서 많이 들어보셨죠? 조정대상 지역에 있으면 내야 된다. 아니다. 투기과열지구에 해당될 때만 낸다. 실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부동산 대책이 많이 나왔는데 그 대책이 나올 때마다 자금조달계획서의 제출 대상이 확대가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투기과열지구만 내라. 그 중에서도 삼억 원 이상일 때 였다가 두 번째는 투기과열지구 말고 조정대상 지역도 삼억 원 이상의 집이면은 포함을 하자. 그리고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, 아니더라도 비규제지역이더라도 육억 원 이상의 주택을 살 때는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라. 이렇게 바뀌었다가 현재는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 지역은 금액에 상관없이 모든 주택이 그 대상이고 비규제지역은 전과 동일하게 육억 원 이상의 주택을 살 때가 그 대상이 되었습니다. 실제 이런 내용이 법률 어디에 있을까요? 자금조달계획서 관련 법령, 법령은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률이고 그 시행령 별표 일에 보시면은 투기과열지구 또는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하는 주택을 매수하는 경우, 또 실제 거래가격이 육억 원 이상인 주택을 매수하는 경우, 이때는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라, 이렇게 명시가 되어, 있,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 빨간색 부분, 이 부분에는 금액이 없지만 여기 아니더라도 실제 거래 가격이 육억 원 이상이 될 때는 제출해라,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. 현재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 화면을 보면은 이렇게 안내 문구가 뜨고 있어요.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대상이 확대되었다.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 지역, 즉 규제지역에 소재하는 주택을 매수하는 경우에는 거래 가격과 관계없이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. 이런 안내, 안내 문구가 뜨고 있으니 참고하시고요. 네, 이상입니다.